안녕하십니까. 아재와 함께 떠나는 세계여행 아떠세티비의 김진성입니다. 오늘 저는 시카고 노스웨스턴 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. 노스웨스턴 대학교는 천팔백오십일 년에 세워진 학교이고요. 어, 시카고 근교인 에반스톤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명문대학으로도 유명하고요. 또한 그 미시간 호수를 끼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캠퍼스를 자랑하는 어, 그런 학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노스웨스턴 대학의 곳곳을 살펴보면서 여러분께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, 학, 이 학교에서는 이게 이제 핫스팟이 두 가지야.
저기 갔다 오자.
여기서 무조건 사진을 찍어야 되고 저쪽에 저격이 있거든. 저기서 찍어야 되고 저기 필드 있는데 저쪽에 저쪽에 찍어야 되고 세 가지.
네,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미시간 호수인데요. 아, 미시간 호수가 굉장히 커서 어, 거의 바다와도 같습니다. 지금 뭐 들리시겠지만 뒤에 어, 파도 치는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. 그리고 저 멀리 그 시카고 도심이 보이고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곳은 노-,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캠퍼스 모습입니다. 미치광수를 끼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조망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그리고 오래된 건물과 현대 건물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캠퍼스를 자랑하는 대학이라고 하겠습니다.